안녕하세요. 해양안전사고 예방 시뮬레이션 하버가드 팀장 최명진입니다. 발표 순서는 팀원 소개, 프로젝트 소개, 시뮬레이션 순서, 프로젝트 목표, 프로젝트 진행, 프로젝트 사용 툴 안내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기획과 발표 영상의 팀장 최명진입니다. 모델링의 김현우, 유니티의 김미루, 맵 디자인의 전신위 팀원분이 수고해주셨습니다. 저희 하버가드 프로젝트는 해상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시뮬레이션으로 해상에서 발생하는 위험 상황을 실제 훈련이 어렵거나 위험한 요소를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상 훈련함의 목적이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하버가드의 보트와 맵 디자인 보드입니다. 다음은 캐릭터와 소품 디자인 보드입니다. 최근 5년간 해양사고 발생 현황입니다. 교통사고에 비해 인명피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내 해양레저 발전 동향을 보시면 완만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순서입니다. 메인 메뉴, 체크리스트, 엔진 이상 감지, 우천시, 전방 출동 회피, 안개시, 핸들 이상, 동승자 모래 입수, 엔진 경고 등 강한 바람과 높은 파도, 야간 시 타 선박 식별, 항구 진입 총 12가지의 시뮬레이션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시뮬레이션 시작 장면입니다. 바탕 화면은 VR 360도 화면을 구현했습니다. 시작하면 안내 문구와 함께 시뮬레이션이 시작합니다. 보트 점검 체크리스트를 진행합니다. 본 체크리스트는 출항 전에 반드시 체크해야 될 항목입니다. 출발하는데 엔진 이상의 미션이 발생됩니다. 정답 엔진을 정지하고 점검한다를 클릭하면 해당 메시지가 활성화됩니다. 운항 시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을 때 미션이 발생됩니다. 정답 출발지로 회항한다를 클릭하면 해당 메시지가 활성화됩니다. 다음 전방 출동 예상에 대한 시뮬레이션입니다. 전방에서 선박이 접근해 미션이 발생됩니다. 정답 부연으로 피한다 클릭하면 해당 메시지가 활성화됩니다. 짙은 안개로 시야가 좁아졌을 때 미션이 발생됩니다. 정답 속도를 줄이고 경적을 주기적으로 울린다를 클릭하면 해당 메시지가 활성화됩니다.
핸들이 움직이지 않는 미션이 발생됩니다. 정답 엔진을 끄고 표류 대기한다를 클릭하면 해당 메시지가 활성화됩니다. 동승자가 물에 빠졌을 때 미션이 발생됩니다. 정답 즉시 엔진을 끄고 구조한다를 클릭하면 해당 메시지가 활성화됩니다. 인명구조의 영상이 플레이됩니다. 연료 경고등이 켜졌을 때 미션이 발생됩니다. 정답 가까운 항구나 출발지로 회항한다를 클릭하면 해당 메시지가 활성화됩니다. 강한 바람과 높은 파도가 몰아칠 때 미션이 발생됩니다. 정답 속도를 줄이고 바람을 정면으로 받지 않게 조종한다를 클릭하면 해당 메시지가 활성화됩니다. 야간에 다른 선박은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확인하는 미션이 발생됩니다. 정답 보는 방향 기준 좌현으로 이동 중이다를 클릭하면 해당 메시지가 활성화됩니다. 항구에 진입하기 전 올바른 행동 미션이 발생됩니다. 정답 속도를 줄이고 천천히 진입한다를 클릭하면 해당 메시지가 활성화됩니다. 모든 미션을 패스하면 교육 수료증이 발부됩니다. 다음으로 시뮬레이션 시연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본 시뮬레이션은 웹 빌드와 VR 환경 모두 지원하며 사용 목적에 따라 다양한 플랫폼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안전한 항해를 위해 출발 전 체크리스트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옆에 표시된 점검 항목을 모두 완료해주세요. 출항 전 안전점검은 생명을 지키는 기본입니다. 아래 항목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좋아요. 출항 전 이상을 즉시 점검해야 합니다. 작은 이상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답입니다. 오천 시에는 시야가 좁아지고 파도가 높아집니다. 즉시 회항하는 게 원칙입니다. 잘하셨어요. 선박 간 충돌 회피 시 우현 통과가 기본입니다. 감속하며 충분한 간격을 확보하세요. 좋아요. 시야 확보가 어렵다면 감속, 경계 강화, 경적 신호가 원칙입니다. 올바른 판단입니다. 조타장치 고장 시에는 엔진을 정지하고 조난 신호를 보내 구조를 기다려야 합니다. 좋아요. 인명사고 시 엔진을 끄고 부상 방지 후 부안 투하, 시선 유지, 통화 접근 순으로 구조해야 합니다.
출동한 해경 경비정이 수색을 벌이고 있습니다. 급박한 상황이었지만 사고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적절한 시기에 이루어진 퇴선 명령으로 승승객 5명 전원을 안전하게 구조할 수 있었습니다.
좌표 보고해주라. 좌표. 네, 잡았어요. 잡았어요. 구조 완료.
좋습니다. 연료 부족은 해상 표류, 충돌, 좌초의 원인이 됩니다. 즉시 회항하세요.
좋아요. 바람을 정면으로 계속 맞을 시 피칭, 파도 찍힘이 심해져서 배와 사람 모두에 큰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앞선 후엔 바람, 파도를 살짝 사선으로 받는 quartering이 기본입니다. 정답입니다. 모든 선박은 야간항해 사고를 막기 위해 선체의 좌측에는 적색등, 우측에는 녹색등, 선미에는 백색등을 켠 상태로 자신의 위치와 선박의 종류를 알리며 운항해야 합니다. 잘하셨습니다. 항만 진입은 저속, 경계 강화가 원칙입니다. 관제 지시와 항로 표지를 따르고 우선권 선박에 충분히 양보하세요.
수료를 축하합니다. 시뮬레이션을 통해 익힌 안전 절차를 현장에서 꾸준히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책임 있는 운항이 해양사고를 줄이고 소중한 생명을 지킵니다.